예선, 어, 아이, 저 관상은 아니야.
네.
미모, 몸매 다 되는데 눈빛.
눈빛. 네. 아무튼 떨어졌어요.
네네네.
근데 제가 그 긴 시간 제일 먹고 싶었던 게 라면이었는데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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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한 번을 못 먹은 거예요.
네.
그 그날 밤에 펑펑 울면서 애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예.
라면 두 개를 끓여 먹었어요. 라면 두 개를 먹고 울고선 아침 일어났는데 진짜 눈이 안 떠지더라고요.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미용실 원장님이 엄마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네.
예.
지금 대전에 오늘 미스코리아 대회가 있으니까 빨리 나가라고.
어.
그러니까 서울은 지역 예선이 틀려요. 미스코리아는.
어, 예.
아,
오늘은 서울, 인천 뭐 이렇게 지역 예선이 틀려요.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 떨어져도 대전으로 한번 또 나가라는 거예요.
예.
저 나가기 싫어 죽겠는데 저희 엄마는 또 이제 저를 끌고 대전으로 간 거죠.
예. 예.
이야, 그래가지고요.
떨어졌어요. <laughs>
안 떨어지겠지.
그럼 그날 저녁에?
네.
라면 그렇게 막 밤새 먹고 내렸는데.
네. 네.
그냥 봐도 무서운데 라면까지 먹고 봤으니 <laughs> 그게 됐겠어요.
그냥,
완전히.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때 상처를 아주 크게 입은 거예요.
입었어요?
어.
아,
그러니까 그렇게 유명하신 미용실 원장님이 진이라 그러니까
어.
음,
어, 나 진이구나 하고 있다가 완전 예선에서 계속 떨어지니까
음. 음.
너무 분해갖고 제가 막 이런 상상도 했었어요.
네.
나 이 미용실 앞에 플랜카드 들고 이 미용실 가지 마세요. 여기 미스코리아 나가지 마세요. <laughs> 막 네, 일 인 시위해야지.
일 인 시위. <laughs>
이런 상상도 하고 그랬었어요.
어.
너무 상처를 받아서.
어. 그래서 그러면 몸매로 승부를 보자. 그래서 급히 슈퍼 마들, 마들 쪽으로 전향하신 겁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이제 그런 대회는 참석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아.
어.
했는데 어느 날 제 동생 친구가 그 슈퍼모델 대회 스폰서하는 회사가 화장품 회사였는데
예. 네네네.
네.
거기를 다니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와.
거기서 저한테 그 원서를 준 거예요.
예.
음.
어.
언니 좀 갖다 줘보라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더니 방송국에서 하는 대회더라고요. 에스비에스
음.
네. 네, 네.
방송국에서. 그래서 원서를 냈죠.
아, 어, 방송국에서 하는 거니까 더 좀,
아, 예.
네, 에스비에스 방송국에서 하는 거니까 뭔가 공신력이 있고 괜찮은 대회
음,
음.
어, 공신력이 있다면 나를 뽑을 수밖에 없다.
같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모델이다.
아, 모델이다.
네, 모델 대회다. 네.
근데 자세 덕분에 일 위를 하셨다면서요?
아, 어, 그래.
그게 있었을 거예요.
어.
음.
왜냐면은 제가 리허설을 하는데 저 옷을 만들어 주셨던 디자이너 선생님이 무대 뒤로 저를 부르더라고요.
네네. 예. 이렇게.
네.
어.
소라양.
네. 소라, 너는 굉장히 모든 거에 무성의해 보여.
음.
어?
너가 이 대회,
예.
아, 이 얘기가 다 반전이 있어.
의외로, 예.
아, 끝까지 들어야 돼.
예.
그래가지고요.
예.
이 대회에 참석하기 아주 싫은 애 같아.
오.
어.
표정이.
네, 모든 행동이.
예.
어.
아하.
어.
그러니까 너는 지금부터 한 번도 이 허리에서 손을 내리지 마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어. 예.
어.
그래갖고 저는 또 어른 말씀을 잘 듣거든요.
예.
아.
그래갖고 걸어 나갈 때부터 이러고 나가고 서 있을 때부터 이렇게 하고 한 번, 네, 이렇게 선생님이 시키셔서.
어, 어. 이 계속, 이거, 이거 왜, 왜, 왜? 선생님.
어.
어. 서 계실 때도 계속.
네, 계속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어.
어, 이거.
아하.
그리고 또 머리도 제가 아까 이렇게 하고
예, 예,
네.
있었잖아요.
예.
그게 사실은 이쪽 머리 올리고 이쪽 머리를 올려야 되는데
음.
네.
빨리 나! 하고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laughs> 근데 제가 어리니까 이거 한쪽을 더 하고 갈게요라는 말을 못하고 그냥
예.
아, 그냥 나간.
뛰쳐나간 거예요.
와. 아, 근데 그게
근데 그 노래가 유행이 됐어요.
어디서 터져서 터지는 거예요. 되는 사람들은. 어.
근데 그 어른 말씀 잘 듣는다고 그랬잖아요.
네.
어른 말씀을 잘 듣고 그 선생님 말씀도 잘 들어 이것도 하고 다 했는데 고등학교 다니다가 스톱했죠.
예.
그 왜 어른 말을 안 듣고
자퇴하셨어요?
아,
중퇴한 거예요? 자퇴한 게 아니면 학교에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laughs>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제가 이제 부모님이 제가 중학교 때 두 분이서 이제 헤어지셨어요.
음.
아,
음.
근데 어, 그때는 저도 이제 어렸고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음, 그렇겠죠.
어느 정도로 힘들었었냐면은 티비 드라마를 볼 때 어떤 슬픈 장면이나 힘든 장면이 나오면 사람들이 막 울잖아요.
네네.
그럼 전 그걸 보고선 저 사람들은 왜 저 정도 일로 많이 울지?
어.
음, 아,
이해가 안 됐었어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이 엄마랑 같이 살다가 아빠랑 같이 살다가 이런 식으로 옮겨 다녔었는데
음.
음,
아빠랑 같이 살 때 이제 버스 정거장이 집이 저기면 한 몇 정거장 전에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최대한 늦게 들어가려고 천천히 천천히 걸어가는 거예요.
음, 어,
어, 들어가기 너무 싫으셨구나.
네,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요.
음,
그런 식으로 조금 방황을 하고 학교도 잘 안 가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엄마가 어느 날 저한테 이렇게 청소를 하시다가 쓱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소라야, 너 검정